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978회차 로또 1등 키 찾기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978회차 로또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한 개만 예상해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실전 강자분들 그리고 예지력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만 살펴봅니다. 977회차 출연번호는 2번, 9번, 10번, 14번, 22번, 44번, 보너스가 16번이 출연했습니다. 단번대 10번대가 2개씩 출연했고요. 20번대, 40번대가 하나씩 출연했습니다. 30번대가 없어서 직전엔 조금 더 쉽지 않은 그런 회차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직전에도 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2번을 적중하신 분은 김정환님, 행복기자님 두 분이 적중하셨고요. 9번을 적중하신 분은 개나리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개나리님하고는 다른 분이죠. 혹시 같은 분이면은 댓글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10번을 적중하신 분은 꽃님님, 대전미숙님, 삐삐님, 나연아님, 호연님, 신남면님, 아단님, 대박20로또님, 희가킴님 이렇게 해서 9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우리 아단님은 스티븐 리님이 아담으로 이렇게 닉을 변경해 주셨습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14번은 자스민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22번은 서수영님, 최룡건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그리고 44번은 이운희님, 이경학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16번은 양원성님, 강남 1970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자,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이 번호를 또 고정수로 나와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 5등 이상 상위 당첨될 확률이 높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상위 당첨 많이 되셨기를 기원드리면서 직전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종합통계로 보면은 구독자 예상에는 10번만 있었네요. 10번. 자, 그리고 예질 강자분 중에서도 여기 43, 44 여기 연번입니다. 44번 이경학님이 예측해 주셨네요. 그리고 실전 강자님 중에서도 보니까 몇 번이 있나, 22번이 있습니다. 직전에 보니까 번호가 하나씩만 있어서 조금 부족했습니다. 이번 978회차는 번호 두세 개씩 또는 6개 정도 있으면 좋겠지요. 기대해 봅니다. 자, 적중하신 분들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내려갑니다. 또 쭉 내려가서 꽃님이 가장 먼저 올라와 있습니다. 10번, 11번 하셔서 10번 적중해 주셨네요. 필출이길 바라봅니다. 예, 출연했습니다. 아이고, 30분이 이렇게 또 대화를 나눠주셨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함께 대화 나누고 의견 교환했습니다. 대전 미숙님 10번 적중해 주셨네요. 역시 많은 분들이 함께 또 이렇게 축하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강남 1970님 15, 16 하셔서 16번 적중해 주셨고요. 서서영님 22번, 예, 차수 23번 하셨네요. 22번을 더 강하게 보셨습니다. 적중해 주셨습니다. 김정환님 2번 적중해 주셨고요. 삐삐님도 역시 10번 추천합니다. 출연했습니다. 아, 역시 댓글이 9개나 달렸습니다. 멋진 성현 이님은 야, 정말 많은 갈등 끝에 차수에서 14번, 예, 이렇게 변경했는데 14번이 나왔습니다. 최종 그래도 차수입니다. 그래도 많은 갈등 끝에 드디어 차수에서 14번을 적중해 주셨네요. 멋진 성현 이님. 나연아님 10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야, 이번에 쌍번호가 두 개나 남았는데 30번대가 출연하지 않았네요. 22번, 44번이 출연했습니다. 아담님, 예, 아이디 변경했습니다. 기존 스티븐 리에서 아담으로 이렇게 변경하셨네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쭉 살펴봅니다. 호연님이 10번 봅니다 하셨네요. 아이고, 또 이 31개나 이렇게 대화를 나눠주셨습니다. 행복기자님 2, 3번 해서 2번 적중하셨습니다. 야, 이번엔 30번대가 안 나오는 바람에 30번대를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예측해 주셨고요. 또 27번도 엄청 많이 예측해 주셨는데, 야, 이번 회차 27번 출연할 수 있을까요? 한번 기대해 봅니다. 최정건님 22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아, 신라면님, 야, 신라면 맛있죠? 10번 적중해 주셨고요. 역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렇게 의견 교환해 주셨습니다. 양원성님 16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네요. 이운희님 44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야, 44번은 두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개나리님 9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습니다. 혹시 개나리님과 개나리님은 같은 분이면 말씀해 주시고요. 혹시 이제 따로따로 다른 분이시면은 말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따로 기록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단님, 스티븐 리님이 변경하신 아이디입니다. 11, 12 하셔서 10번 적중해 주셨네요. 그리고 이경학님이 역시 연변하셔서 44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대박이신 로또님 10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고요. 히가키님 10번 역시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습니다.
박명환님, 야, 여기 4번인지 40번인지, 야, 제가 조금 보기에 그래서 40번으로 기록은 했습니다. 자스민님 14번, 야, 깔끔하게 14번은 자스민님 딱 한 분이 이렇게 예측해 주셨네요. 아, 조금 더 귀한 것 같습니다. 한 분이 적중하시니까 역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해 주셨네요. 14번은 딱 한 분이 또 예측해 주셨네요. 이성현 님도 역시 그 실전 강자분이십니다. 성현 2에서 이성현 님으로 다시 이제 이렇게 하셨네요. 예전에 제가 한번 또 멋진 성현 2님하고 조금 이렇게 혼돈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성현 님은 실전 강자분이십니다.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참 내려가나요? 아, 거의 다 내려왔는데 마지막까지 또 한번 세월아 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예측해 주셨는데 36번이 이번 회차에 한번 출연해 주기를 또 한번 기대해 봅니다. 이렇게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아, 필출번 번호 하나 맞추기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필출번을 적중하셔야 첫 단추를 잘 끼시고 또 1등으로 가는 길 출발점에 잘 서는 겁니다. 자, 978회차도 1등 키 찾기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고정수 잘 정하셔서 상위당첨 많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978회차 1등 키 찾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밖에는 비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네요. 아, 비가 그만 와야 되는데. 야, 오늘도 이 농장에서 지금 포도를 지키고 있습니다. 야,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